오! 블랙카드! 블랙카드가 떴어요. 9억짜리 좋아. 이거 연장선이지. 그렇지! 어디가? 야무진 빌이었다. 나오냐? 와! 마기다 떴어요! 뭐야! <laughs> 뭐야, 깜짝이야! <laughs> 마기다! 달달하게 가져옵니다. 생각도 못했어, 진짜로. 어우, 7을 달달합니다. 아까 가인링 안 나온다고 쪼물거든 사람 어디 갔나요? 아이, 가인링 9억짜리가 어디에 감히. 스테미안이 더 좋은 거 주네. 블랙하트랑 마깃안. 자, 마깃안 한번 해볼게. 아니, 재미삼아 하는 거니까 어째 먹은 거잖아. 번 돈으로 한번 도전해보자. 그러려면은 가자! 한번 여기 이 정도 구간은 파방하자. 마기단이니까 파방해야 돼. 어? 왜 이래? 아니 근데 오히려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위에서 돈 빨리는 것보다 여기서 차라리 빨리는 게 나아요. 파괴방지를 한 상태니까 지금, 그치? 제발. 아니야. 이러다가 쭉 들어버립니다. 와, 아니 14 이렇게 힘든 구간이었나? 15도 아니고 14, 15도 아니고 13, 14를 못 가고 있어요. 메소 동난다. 왜 이러냐. 마기단급 다 날렸습니다, 여러분. 네, 마기단이 33억인데 32억 다 날렸어요. 근데 마깃안 먹은 게 아니야. 팔면 본전인 거지. 맞나? <laughs> 그렇지, 드디어 올라왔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오, 18까지도 왔어요. 잠깐만, 90억이지. 자, 가봅니다. 흐름 타야 돼. 흐름 가자. 19? 20! 20! 이거지, 여러분! 가자! 왔다! 행미! 가자, 제발! 오? 고! 왜 이래? 한 번 더! 맞추지 마! 내 거야! 그렇지! 이거지, 여러분! 이게 행배지! 이게 행배지!
저 22성을 뛰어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행복이, 이게 행복이고 이게 행복한 메이플이 쟁매지. 이거 20 깡통이 340억이야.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그 밑장 30% 된 게 477억? 왜 이래? 맞아? 그러면은 120억인데 이 매포가 남았잖아. 이걸 불큐로 써보고 레전더리 가면은 해보고 안 가면은 그냥 팔자. 딱 깔끔하게 여러분. 레큐로 된 유니크를 보내보고 그 다음에 뜨면은 불큐로 가서 레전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해볼게요. 그렇지! 유니크 21%가 바로 떴어요. 여러분들만 보면 될. 오! 레전더리! 미쳤다 이거 진짜! 자, 레큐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30이 떠주냐 안 떠주냐 이제부터는. 와, 지 혼자서 샤타포스 미라클 타임 쓰고 자빠졌노 이러시네. <laughs> 아니, 어? 드드덱인데? <laughs> 드드덱. <laughs> 야, 근데 마기나에 누가 드드를 써요? 야, 씨, 이게 이탈 뜨네. 와, 아래 두 줄 안 보인다. 오! 힘이 떠주다! 길이 좋아요. 길이 아주 좋아요, 여러분. 넓지가 않습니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힘이 떠주냐? 원, 고개! 아, 씨, 진짜. 아, 이 덱스 때문에 내가 많이 짧아요! 3, 2, 1, 고개! 아이씨, 인티는 또 뭐야? 조졌다, 개물렸다, 여러분. 이거 쌈 물린 것 같은데?
그는 컨텐츠를 위하여 이득 보기를 포기했다.
아니, 컨텐츠를, 야, 컨텐츠를 생각 안 했다. 이득 볼 거예요. 럭 MP 덱럭. 오! 수공 증가량 200만 마이너스 200만이야? 잠깐만, 수공이 마이너스라서 아닐 것 같아. 이탈인데 마이너스 아니야. <laughs> 수공 증가량 슈발. 울트슨 보지도 않고 있어요. 이젠 됐다. 이건, 야, 이건 딱 맞지? 이건 딱 맞는 것 같아. 이젠 가져와야 돼요. 2, 1, 씨부레. 이거 슈발 개손해 보겠는데 여러분, 이거 어떡하지? 아! 씨. 아니. 와, 이탈이다. 와, 이탈이다. 힘이면 공개! 아! 28 개망이다! 170개 계산하자. 300, 야, 300억 찍었어. 300억 찍었어, 여러분. 이제 본전 싸움이야. <laughs> 와, 인트 21. 또 떴어, 인트 21. 뭐가 뜰 것 같은데 안 떠주네. 아, 인트 30%. 그만하자, 슈발. <laughs> 아니, 그만하자. 그냥 해. 그냥 떠도 인트인데 그냥 해. 그만해. 이득 볼 때 이득 봐야 되지. 인트가 얼마인지. 400억에 최근에 팔린 게 있어. 80억 이득 본 거야. <laughs> 분명 220억 이득이었는데 100억 이득으로 바뀌었어요. 그래도 행매지 번 거니까. 자, 이 정도면 됐어. 우연찮게 먹은 마기단으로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득은 봤다. 100억은. 이게 행매야. 그래. 자, 여기서 유바! 유바! <laughs> 아이, 120억 증발했어도 우리 또 여러분 재미가 있었잖아.